와, 아, 런던 날씨 웬 년? 어제까지만 해도 겁내 더웠거든요? 근데 갑자기, 와, 드디어 여름이다, 여름. 오늘 어디 가냐면, 그 런던 시내에서 겁내 매운 어, 윙스 먹기 챌린지가 있다고 해서 지금 거기 한국인 대표로 참가하게 됐습니다. 이 새끼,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. 그 영국에서 매운 거 줘봤자 얼마나 맵겠어. 한국은 김치, 치킨의 민족 아니겠습니까? 가서 다 발라주고 올게 런던오빠가 청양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 다 뒤졌어 요즘 이 집이 되게 차인이 많이 생기고 있어 지금 맛집으로등록되고 있어 근데 지금 가기 전에 한거 들릴 때가 있어요 와.. 줄 뭐야 바나나인데 이거 밖에 없네? 와.. 여기 줄너너무 지금 응, 이거 하나 먹어줘야 돼. 그러면 이따가 속겁냈다고할 수도 있어. 바나나 우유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? 그냥 피네 여기 어딘 것 같은데? 아, 여긴, 아, 여, 여긴 것 같다. Yeah Where you can try some of the best chicken wings around. It might be a little bit spicy. <laughs> Every leaving. Every jack -e <laughs> Challenge. We. With

Lift your first weight up in the air. Anything with it yet? Do not wait, wait, wait. ha <laughs> 너무 매웠어. 근데 그를 잘 몰라가지고 밀크를 먹었는데, 이거 먹으면 완전 탈락이라 돼. 그래서 와... 아직까지 탐나고 어지러워. 마지막에 사람들 뭐 여섯 개도다 먹고 한 사람이 있는데, 곡을 막 내리니까 다들 울고 있어. 막... 아, 아, 이거 왜 챙겨왔어? 아니, 예상보다 외국인인데 스파이시... 좋아하는 사람이 되게 많네? 난 제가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수긍할 줄 알았는데 꼴등에 서 꼴등 고아직까지 아, 어두운 그게 모습 큰여야 떠니 소리지 아니 그랬지? 아그로는 매운 보잘 먹는다고 쫙 <laughs> 치지 않을게요. 맵 맷질이야 맵질이 아... <laughs> <너무 달려. 웃음> 에나 가서 김치나 먹자.